안녕하세요. 기상청 오늘 날씨 예보 분석관 변가영입니다. 주말 동안 늦은 봄 날씨가 따뜻합니다. 오후에는 조금 덥게 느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아침과 낮의 기온차가 크겠으니 얇은 외투로 체온 조절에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대기도 건조하니 화재 예방 신경 써주시고요. 중부 서해안에는 아침까지 안개가, 서해상과 남해상, 제주해상에는 바다 안개도 짙게 끼겠습니다. 오늘 밤부터는 제주도를 시작으로 비가 오는 곳이 있겠는데요. 밤부터 바람도 서서히 많이 불고 내일 오후부터 제주와 서해 남부 해상에 바람이 강하고 물결도 높겠습니다. 전국 기온 알아봅니다. 아침 기온은 8에서 15도로 시작하는데요. 오늘 낮 기온은 21에서 30도를 보일 것으로 예상되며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서울의 낮 기온은 30도, 강릉은 26도, 대전은 29도, 대구는 27도, 부산은 23도를 보이겠습니다. 그럼 위성 영상과 일기도를 통해 오늘 날씨 살펴보겠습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전국 대부분이 쾌청한 봄 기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국이 대체로 맑은데요. 다만 일부 해상에는 붉은색 계열로 안개가 관측되는 곳이 있겠습니다. 서해상으로부터 일부 상층운이 유입되고 있고요. 오후부터는 중국 남부에서 점차 구름대가 유입되면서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구름이 끼는 곳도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지상 일기도 살펴봅니다. 현재 우리나라 주변은 동해 남부 해상에 위치한 고기압 가장자리에 들어있는데요. 제주도는 밤에 중국 남부, 상하이 부근에서 다가오는 저기압의 영향을 점차 받겠습니다. 그로 인해 남쪽 지역부터 점차 바람도 강하고 물결도 높아지는 곳이 있겠는데요. 뿐만 아니라 대기 상층 5km 부근의 기온과 고도 예상장을 살펴보면 현재는 한반도 부근으로 기압 능이 위치해 덥고 건조한 날씨를 보이겠지만 저녁이 되면서 점차 한반도 서쪽에서 강하게 발달된 기압골이 우리나라를 향해 다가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때문에 점차 흐려지고 저녁에는 제주도부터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밤부터는 기온도 내려가는 곳이 많겠습니다. 그럼 밤부터 시작하는 제주도 강수량 알아봅니다. 모레까지의 강수량인데요. 제주도 북부를 제외한 제주도에는 30에서 100mm, 많은 곳은 제주도 산지 120mm 이상 오는 곳이 있겠고요. 제주도 북부는 10에서 50mm가 오겠습니다. 내일 새벽부터는 비가 많이 오는 곳도 있겠으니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 확인해 주셔야겠습니다. 해상과 강풍 상황 알아보고 갑니다. 저기압이 점차 다가오면서 오늘 오후부터 서해 남부 바깥 먼바다와 제주도 남쪽 바깥 먼바다에, 밤부터는 안쪽 먼바다와 남해상, 제주까지 바람이 강하고 물결이 높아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와 함께 내일 밤에는 제주도와 전남 남해안에 바람이 차차 강해질 것으로 보이니 주말 이동 계획 있으신 분들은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또한 오늘 밤부터는 남쪽 바다에 천둥 번개가 치는 곳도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건조 전망입니다. 오늘까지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대기가 건조하겠고 특히 건조특보가 발효된 곳들은 대기가 매우 건조하겠습니다. 또한 바람도 약간 강하게 불면서 작은 불씨가 큰 불로 이어질 수 있겠으니 야외 작업 및 야외 활동 시 산불 등 각종 화재 예방에 각별히 유의하기 바랍니다. 가시거리 분포도 살펴봅니다. 현재 중부 서해안의 가시거리 1km 미만의 안개가 조금 낀 곳이 있습니다. 아침까지 잠깐 가시거리가 짧아지는 곳도 있겠으니 주말 아침 야외로 외출 나가시는 분들께서는 항상 교통안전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기온입니다. 쾌청한 하늘에 구름이 없어 기온이 꽤 내려갔습니다. 아침 기온 8에서 15도로 시작하는데요. 때문에 현재 날씨는 조금 쌀쌀한 편입니다. 하지만 기온이 빠르게 올라가면서 오늘 낮 최고 기온은 중부 내륙을 중심으로 많이 올라가겠는데요. 최대 30도까지도 올라가는 곳이 있겠으니 한낮에는 얇게 입어주시고 햇볕이 강하니 모자를 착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제와 비슷하겠지만 일부 지역은 기온이 조금 더 올라가는 곳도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상청 오늘 날씨였습니다.